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복순쌤입니다. 오늘은 티슈 곽을 한번 떠보겠는데요. 저희 영상 파인애플 수세미를 떠보신 분들은 엄청 쉽게 따라 할 수 있을 겁니다. 파인애플 뜨는 방식은 똑같고요. 코스만 약간 다르기 때문에 파인애플 수세미를 먼저 뜨시고 이쪽 영상을 보시면 훨씬 도움이 되고 빨리 쉽게 뜨실 겁니다. 수세미 실로 바로 떠볼 거고요. 바늘은 오 호 바늘로 사용합니다. 바늘 등에 실을 걸쳐서 당기시고요. 엄지와 중지 사이에서 잡고 아래로 한 바퀴 돌리신 후 실을 걸어서 구멍에 넣습니다. 여기서 사슬뜨기 삼십 코를 하시겠습니다. 삼십 코를 하시고 맨 아래 시작했던 코 찾아서 바늘을 넣으시고요. 빼뜨기를 하십니다. 여기서 사슬 세 코 뜨시고 한길 긴뜨기 한 번을 하시고요. 사슬 세 코가 한길 긴뜨기하고 똑같은 길이이기 때문에 한길 긴뜨기 두 번 역할입니다. 사슬 두 코 뜨시고요. 한길 긴뜨기 두 번, 사슬 두 코, 한길 긴뜨기 두 번, 사슬 두 코, 한길 긴뜨기 두 번, 이렇게 한길 긴뜨기 두 번, 사슬 두 코, 한길 긴뜨기 두 번, 사슬 두 코, 이렇게 해서 한길 긴뜨기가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 무늬가 나옵니다. 여기서 사슬 여덟 코를 뜨십니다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사슬 여덟 코 하시고 한길 긴뜨기 두 번, 사슬 두 코, 한길 긴뜨기 두 번, 사슬 두 코, 이렇게 한길 긴뜨기 두 번씩 네 번을 하십니다. 한길 긴뜨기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 하면서 가운데는 사슬 두 코씩을 땄습니다. 사슬 여덟 코, 한길 긴뜨기 두 번, 사슬 두 코, 한길 긴뜨기 두 번, 사슬 두 코, 한길 긴뜨기 두 번, 한길 긴뜨기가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사슬 여덟 코, 여기서 약간 이쪽으로 고르게 당겨 주시고요. 새 무늬가 나올 수 있도록 했습니다. 처음에 떴던 한길 긴뜨기 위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를 하시고요. 사슬 두 코 떴던 구멍 안에 바늘을 퐁당 넣어서 다시 한번 빼뜨기를 해주시고 사슬 세 코, 한길 긴뜨기 한번 떠주시고 사슬 두 코, 한길 긴뜨기 다시 한번 그 구멍에 두 번을 넣으시고요. 사슬 두 코, 한길 긴뜨기 여기는 건너가는 거고요. 여기가 한 무늬입니다. 한길 긴뜨기 여기에 다시 한번 자리 잡으시고 한길 긴뜨기 두 번, 사슬 두 코, 한길 긴뜨기 두 번, 사슬 두 코, 이렇게 하시면 여기 네 번 떴던 데서 이게 한 무늬가 되고요. 여기서 여기가 한 무늬입니다. 항상 무늬 안에서 이쪽으로 나갈 거고요. 여기도 항상 여기에서만 넣을 겁니다. 여덟 코 사슬 떴던데 한길 긴뜨기 열세 번을 넣으십니다. 한길 긴뜨기 열세 번을 넣으시고요. 파인애플 수세미하고 똑같이 뜨는 겁니다. 한길 긴뜨기 열세 번 뜨시고 사슬 두 코, 한길 긴뜨기 두 번, 두 번 했던 가운데 사슬 코 안에 퐁당 넣어서 한길 긴뜨기 두 번, 사슬 두 코, 한길 긴뜨기 두 번, 사슬 두 코, 여기는 건너가는 거기 때문에 안 하시고요. 한길 긴뜨기 두 번, 두 번 했던 가운데 사슬뜨기 안에 퐁당 넣어서 한길 긴뜨기 두 번, 사슬 두 코, 한길 긴뜨기 두 번, 사슬 두 코 하시고요. 여기서 한길 긴뜨기 열세 번을 하시는데요. 여기에서 양쪽 무늬 두 번 나오게 하시고 사슬 두 코 따시고 여기도 끝나는 선에서 양쪽 두 무늬 하시면서 여기 사슬 두 개 뜨시고 사슬 여덟 코 안에 한길 긴뜨기를 열세 번을 하십니다. 똑같은 방법으로 끝까지 뜨겠습니다. 여덟 코 사슬뜨기 안에 한길 긴뜨기 열세 번을 떴습니다. 사슬 두 코 뜨시고 처음에 떴던 한길 긴뜨기 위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를 하시고요. 사슬뜨기 안에 빼뜨기 한번 해주시고 사슬 세 코 뜨시고요. 한길 긴뜨기 넣어주시고 사슬 두 코, 똑같은 방법으로 나가니까 어려운 건 하나도 없습니다. 한길 긴뜨기 두 번, 사슬 두 코, 한길 긴뜨기 두 번, 사슬 두 코, 한길 긴뜨기 두 번, 사슬 두 코 하시고요. 한길 긴뜨기를 이번에는 한길 긴뜨기 사이사이에 넣습니다. 한길 긴뜨기를 사이사이에 한번 넣으시고 사슬 한 코 사이사이에 넣어서 한길 긴뜨기 한 번, 사슬 한 코, 한길 긴뜨기를 한길 긴뜨기 사이사이에 넣습니다. 한길 긴뜨기 한 번, 사슬 한 코. 여기까지 하시면 여기가 바로 앞단에 열세 번 한길 긴뜨기를 하셨기 때문에 이번에는 사이사이에다 넣었기 때문에 한길 긴뜨기가 열두 번이 되면 맞습니다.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두 번 이렇게 하시고 가운데는 사슬 한 코씩을 땄습니다. 사슬 두 코 뜨시고 한길 긴뜨기 두 번, 사슬 두 코, 이런 방법으로 새 무늬를 처음 시작했던 데까지 한 바퀴 돌겠습니다. 사슬 두 코 뜨시고 한길 긴뜨기 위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를 하시고요. 사슬 가운데에 퐁당 집어넣어서 빼뜨기를 한번 하시고 사슬 세 코, 한길 긴뜨기, 사슬 두 코, 한길 긴뜨기 두 번, 사슬 두 코, 한길 긴뜨기 두 번 하시고 사슬 두 코 뜨시고요. 한길 긴뜨기 두 번 하시고 사슬 두 코 뜨시고 여기서는 한길 긴뜨기 사이사이에 짧은뜨기를 넣으시고요.
사슬을 네 코를 뜨셔서 한길 긴뜨기 사이사이 짧은뜨기로 합니다. 사슬 네 코, 짧은뜨기 한 번, 사슬 네 코, 짧은뜨기 한 번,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끝까지 돌겠습니다. 여기는 한길 긴뜨기 두 번, 사슬 두 코, 한길 긴뜨기 두 번, 사슬 두 코, 여기도 같은 방법으로 하시고요. 사슬 두 코 해서 한길 긴뜨기 사이사이에 짧은뜨기로 하시고, 사슬 네 코 하시고 짧은뜨기, 사슬 네 코 하시고 짧은뜨기, 이렇게 한 바퀴 돌겠습니다. 한 바퀴 끝까지 도셨으면요, 두 코 사슬 뜨시고 처음 시작했던 한길 긴뜨기 위에 빼뜨기를 하십니다. 다시 한번 사슬코 안에 퐁당 집어넣어서 빼뜨기를 한번 해주시고, 사슬 세 코, 한길 긴뜨기 한번, 사슬 두 코, 한길 긴뜨기 두 번, 사슬 두 코, 한길 긴뜨기 무늬 한 가운데 넣으시고 한길 긴뜨기 두 번, 사슬 두 코, 한길 긴뜨기 두 번, 같은 방법으로 계속해서 나갑니다. 사슬 두 코 따시고 사슬 가운데 짧은뜨기로 이으시고, 여기는 사슬 네 코씩 땄는데 두 번째는 사슬 세 코만 따시고 구멍 안에 짧은뜨기, 사슬 세 코, 짧은뜨기, 사슬 세 코, 짧은뜨기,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해 나갈 거고요. 여기에서 사슬 처음에 네 코씩을 땄고요. 두 번째는 사슬 세 코만 따시고, 세 번째는 사슬 네 코 따시고, 네 번째는 사슬 세 코, 네 코, 세 코, 네 코, 세 코 그렇게 해서 뜨시다가 마지막 사슬 고리가 두 개 남을 때까지 떠보시겠습니다. 여기 고리 두 코 남을 때까지 뜨셨으면 사슬 한 코, 두 코 뜨시고 처음 시작했던 한길 긴뜨기 위에 바늘을 넣으시고 빼뜨기를 하십니다. 빼뜨기 하시고 사슬 한 코 따서 마무리를 하십니다. 여기서 다른 색 실을 대서 해볼 건데요. 다른 색 실을 하실 때 첫 번째 무늬에서 한 가운데 바늘을 넣으시고 실을 끌어와서 실을 오른쪽 사이에 넣으시고 사슬 한 코 뜨시고요. 다시 왼쪽으로 가져오시고 두 코, 사슬 세 코 뜨시고 같은 방법으로 한길 긴뜨기 두 번에 사슬 두 코, 한길 긴뜨기 두 번, 꼬리실 같이 잡으시면서요. 두 번, 사슬 두 코, 무늬 이쪽으로 건너가서 한길 긴뜨기 두 번, 사슬 두 코, 한길 긴뜨기 두 번, 사슬 두 코, 두 고리 남긴 데 와서 한길 긴뜨기를 고리마다 같은 방법으로 뜨십니다. 한길 긴뜨기 두 번, 사슬 두 코, 한길 긴뜨기 두 번, 사슬 두 코, 한길 긴뜨기 그 다음 고리에 두 번, 사슬 두 코, 한길 긴뜨기 두 번, 사슬 두 코. 여기도 마찬가지로 무늬 위에 무늬 넣으시고 고리 고리마다 이 똑같은 무늬를 해서 한 바퀴 돌겠습니다. 끝까지 오셨으면 사슬 두 코 하시고 한길 긴뜨기 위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를 하시고요. 공간 안에도 빼뜨기 한 번 더 지나가시고 사슬 세 코 하시고 같은 방법을 한 바퀴 돕니다. 같은 방법으로 한 바퀴 도시고 끝맺음을 하시면 티슈 곽이 완성이 됩니다. 이대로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. 똑같은 무늬에 똑같은 무늬를 합니다. 마지막까지 뜨시고 한길 긴뜨기 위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를 하시고 사슬 한 코 하시고요. 여기서 끝맺음을 하십니다. 안쪽으로 돌려서 꼬리실은 잘 마무리를 해서 감추시고요. 이렇게 해서 티슈곽 하나가 완성이 됐습니다. 예쁘죠? 이렇게 화장지가 하나가 완성이 됐습니다. 새 무늬가 됐기 때문에 여기가 볼록 내밀면서 예쁘게 됐어요. 여러분 같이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신 분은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